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 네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해나가다 보면 여러 가지 난관을 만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환경이 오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또 해결될 수 없어 보였던 그 상황이 한순간에 해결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난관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이 해결되고 또 평안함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는 있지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런 경험을 어, 누구나가 다 해보셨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기도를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신다라고 할 때는 내가 기도한 대로 그렇게 응답을 주시는 것도 있지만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시지 않는 응답도 있다는 것이죠. 기도한 대로 응답이 오면 대부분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한 것과 다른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반대의 경우가 응답으로 오게 된다면 우리는 감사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한 신앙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나오는 다윗의 이야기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경험하고 있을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두 가지의 내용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평안함 가운데 있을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기고 난 이후에 하나님은 이 다윗의 주위의 원수들을 다 정리를 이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평안하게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선물로 주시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아직 제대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었습니다. 내적으로는 나라의 질서를 확립해야 됐고 또 외적으로는 여전히 위협하고 있는 이 수많은 적군들에 대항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가 전쟁과 같고 분주한 삶이었지만 그런데 이런 상황을 한 번에 정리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다윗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 오늘 이 말씀 첫 부분에 보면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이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가를 보여주는데요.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clears throat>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아멘. 나단에게 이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백향목으로 지은 이 화려한 궁전 안에 살고 있는데 정작 이 이스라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초라한 장막의 일부분인 휘장의 아래에 거하는 것이 이 다윗이 볼 때에는 굉장히 마음에 쓰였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모든 적에서 구원해 주시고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신이 보았을 때는 자신이 지금 있는 이 집보다는 하나님이 더 튼튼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집에 사셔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나단 선지자와 이 일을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적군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이제 왕으로서 그 왕의 권한을 누리며 또 왕으로서 생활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인간적으로 있었을 텐데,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크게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이 다윗에게는 가장 큰 우선순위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의 삶이 정말 멋지고 아름답고 배울 것이 많다라는 것을 이런 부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단 또한 다윗의 이런 마음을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 왕 당신과 함께 하시니 그 계획한 대로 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생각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이 다윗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성전을 짓는 것도 기쁘게 받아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 성도로 살아간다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분명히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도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열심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애타게 부르짖습니다. 문제가 생겨서 힘들 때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지만 큰, 더 큰 문제가 있다면 기도의 응답이 왔을 때가 더 큰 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상황이 정리되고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정말 우리의 삶에 평안한 순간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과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간절히 기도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가? 우리는 그 사실에 대해서 늘 기억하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평안이 주어지고 여유가 생겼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냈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의 소망을 가지게 하신 그 은혜, 오늘도 살아갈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제목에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오늘도 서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현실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곤고한 중이나 환난 중이나 심지어는 평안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삶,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어떤 상황에서든 살아가셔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평안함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았던 다윗, 또 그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서도 좋게 생각하실 것이다 라고 여겼던 나단, 두 사람의 대화를 통해서 이제 곧 성전이 지어지는 그런 멋진 그림이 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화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어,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나단에게 나의 종 다윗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곳에 계셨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보다 더 멋진 것, 좋은 것을 누려야 될 뿐이다 라는 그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거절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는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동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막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동행하면서 한 번도 백향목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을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실 수 있습니다. 지으라고 명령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백성들과 동행할 수 있는 간편한 장막을 통해서 백성과 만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 다윗의 요청을 하나님께서 거절은 하셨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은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칠 절부터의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제까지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다윗의 이름을 더욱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평화의 시대를 약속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이 성전 건축의 꿈은 십일 절부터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훗날 다윗을 대신해서 다윗의 아들이 건축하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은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왕위를 견고하게 세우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앞서 족보에서 보았듯이 그 왕위가 세워져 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었죠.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다윗의 계획은 참 선하고 좋은 동기에서 시작이 되었지만 그 시기와 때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좋은 계획을 가졌지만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시기를 후대로 미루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계획과 뜻이 있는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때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시기에 응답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에 가장 합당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멋지고 선한 뜻을 가지고 있고 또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그 일이 빨리 진행이 되지 않는 것 같고 결과가 빨리 나오지 않아서 답답해하는 그런 순간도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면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계획과 또 선한 뜻으로 일을 진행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꼭 나가 아니라 또 하나님의 자녀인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조급할 이유도 없고 일이 빨리 진행되지 않는다고 하여서 실망할 이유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또 지금 당장 어떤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십니까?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 계획대로 진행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였지만 평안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 다윗이었습니다.
자기가 사는 궁궐의 화려함보다는 하나님 전의 초라함으로 인해서 괴로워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후배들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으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뿐만 아니라 동일한 자녀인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오늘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생각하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송.